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아, 자, 오늘 인도 과정에 레슨하러 왔는데, 아, 제가 요즘 여러분 감기 심하시죠? 네, 감기 걸렸다가 추운 날 아침에 재채기를 세게 하다가, 예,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 삼 주 만에 지금 공을 지금 처음 쳐요. 제가 반팔 입고 하다가 지금 긴팔 입고 하잖아요. 예. 조금, 어, 허리 상태가 좀 좋진 않은데, 아, 영상을 찍을 날이 지금 오늘밖에 없어서, 아, 이렇게 꾸역꾸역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오늘 제가 이게 지금 완벽하게, 아이고, 숙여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약간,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이 골프 몸통 스윙은 이게 옆으로 돌아가서, 예, 공은 쳐줘요. 그래서 제가 찍으러 나왔어요. 아, 오늘밖에 찍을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많이 보면서 또 이렇게 안 눌러주셔요. 좋아요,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arms and body together 제가 얘기하잖아요. 아, 저는 여기에 이제 이거에 모든 거를 제 인생을 거는 거예요. 예. 그만큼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ABT 스윙이라는 거예요. ABT. Arms and Body Together. 왜 Arms and Body Together를 해야 되냐? 제가 이거를 조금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영상을 이제 계속 연재해서 찍을 건데, 자, 오늘은 일단, 어, 핵심, 핵심은 Arms and Body Together라는 건 팔과 몸이 이 함께 돈다는 거예요. 팔과 몸이 함께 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돌진 않아요. 이렇게 돌진 않아요. 왜요? 팔이 여기에 붙은 게 아니니까, 채가. 채는 팔에 붙었죠. 팔 라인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럼 팔 라인은 약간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돌죠. 그 몸 라인은 이렇게 돌고. 그러니까 약간은 달라요. 약간은 달라. 근데 이 팔의 움직임을, 팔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주체는 몸통 회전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몸통 회전을 만들어주는 주체는 누구예요? 이 힙턴이라는 거예요. 힙턴. 힙턴, 하체. 하체에 의해서 이 상체가 턴이 되고, 이 상체 턴에 의해서 팔이 이 로테이션 되는 거죠. 예. 타이거 우즈가 그 설명한 영상을 보면은, 자, 한번 볼까요? 예.
So therefore, he can, as he comes down, he can use arms and body together.
백스윙 왔다가 팔이 이 정도 왔을 때, 네, 팔이 이 정도 왔을 때 팔과 몸이 함께 돈다 그래요. 함께 돈다. 예. 그러면 그렇다고 여기서 팔을 여기서 내리냐? 네. 그건 내가 다음 시간에 설명할게요. 여기에 대해 사람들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다음 시간에 절대 내리는 게 아닙니다. 자, 오늘은 일단 팔이 이 정도 왔을 때 여기서 arms and body together 한다는 거예요. 예. 그게 뭐냐? 클럽 페이스가, 여러분, 클럽 페이스가 영 도예요. 여기선 영 도야. 어드레스 영 도야. 자, 요렇게 돌면 어때요? 구십 도 열렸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구십 도 열렸어요. 그럼 이거를 팔과 몸이 함께 돌면은, 함께 돌면 이 클럽 페이스의 닫힘이 아주 정확해진다는 거예요. 여기서 구십 도에서 팔십 도, 칠십 도, 육십 도, 오십 도, 사십 도, 삼십 도, 영 도. 그렇죠? 다시 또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구십 도 이렇게. 그래서 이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이 방법 말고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 제가 단연코 말씀드려요. 예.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의 이 닫힘이 아주 지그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지그시, 천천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순간적으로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제가 암스윙을 나쁘다고 하는 이유는 암스윙들은 하다 보면 이게 순간적으로 확 닫히거나, 그렇죠? 그럼 순간적으로 안 닫으려고 그러면 또 열리고, 그렇죠? 많이 해보셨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 연습하다 보면 조금씩 어느 날은 연습장에서, 연습장에서 타이밍들이 잘 맞아요. 연습장에서 그냥 타이밍, 이렇게 이렇게 막 타이밍 맞아. 예, 지금도 안 맞네. 아, 팔로 치니까 허리 아파요. <laughs> 예. 안 맞는 거예요. 절대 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타이거우즈가 얘기하잖아요. 타이거우즈가 얘기를 하는데 그 영상이 꽤 오래전 영상이거든요. 예, 한 십 년, 십 년, 한 칠, 팔 년 됐을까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타이거우즈가 와서 그, 어, 골프 클리닉을 할 때 거기 있는 사람들 중에 그 얘기를 알아들은 사람이 있었을까? 있었을까 싶어요. 몇 명이나 있었을까가 아니라 있었을까 싶어요. 예, 그 영상이 나오고 나서도 그걸 알아듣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제가 지금 풀어드리는 거예요. 정확하게. 풀어드리는데, 제가 풀어드리는데 제가 풀어서 그런지 안 믿어요, 사람들이. 그게 현실입니다. 골프 현실이에요. 몸하고 팔도 잘 써야 되고, 여기서 무슨 감속을, 가속, 감속을 해야 되고, 여기서 멈춰야 되고, 이런, 이런 소리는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명확하게 뭐 컴퓨터처럼 나와서 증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안타까운 현실인데, 팔과 몸이 함께 도는 거예요. Arms and body together. 자, 이렇게 치면 클럽 페이스의 닫힘이 굉장히 지그시 닫히는 거예요. 지그시. Arms and body together. Arms and body together. 네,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이것도 아주 정확한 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하지만 오른쪽 왼쪽의 편차가 가장 적다는 거예요. 이렇게 arms and body together를 했을 때. 그리고 클럽 페이스의 어, 힘 전달도 제일 쉬운 거예요, 이게. 자, 투게더. 자, 투게더. 요런 느낌이에요. 자, 우드 클럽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우드 클럽으로 제가 이 클럽 페이스의 핵심이 뭐예요? 구십, 영 도에서 구십 도에서 팔십 도, 칠십 도, 육십 도, 오십 도, 사십 도, 영 도. 그렇죠? 아주 순차적으로 지그시 닫힌다는 것을 좀 한번, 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게 어떤 이미지인지. 자, 자, 삼 번 우드인데요. 자, 한번 보세요. 자, arms and body.
자, arms and body. 네, together. 예. 아, 살짝 fade가 났는데 비교적 상당히 똑바로 간 거예요. 그렇죠. 아. 그대로 클럽 face와 몸이 함께 돈다고 생각했을 때 클럽 face의 닫힘이 급하지 않고 너무 늦지도 않고, 그렇죠. 가장 일관돼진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거를 이번에는 자, 어, 이 살짝 열고, 어, 클럽 face를 열고 살짝 fade로 칠 거예요. 클럽 face 살짝 열고 저는 조금 더 왼쪽을 보고요. 자, 이것도 똑같이 근데 arms and body together, arms and body together. 어떠세요? 왼쪽으로 출발해서 살짝 돌죠. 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예, 클럽 face를 살짝 열어도, 네, 클럽 face를 살짝 열었지만 몸이 지그시 회전하고 있으니까 순간적인 닫힘이 아닌 거예요. 살짝 이 도 열렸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닫히잖아요. 열었는데 닫히니까 어때요? 이, 삼 도 열린 상태로 몸의 회전에 닫히니까 fade가 난 거예요. Fade가. 그렇죠? 그러면 자, 그럼 반대로 쳐볼게요. 반대로. 자, 이번에는 살짝 이, 삼 도 닫고 살짝 닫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대로 한시 방향으로 스윙을 해볼게요. 어떠세요? 살짝 draw가 났어요. 그쵸? 살짝 draw. 거의 지금은 저 정도면 거의 이제 똑바로 간 볼인데, 암스윙들은 draw를 치려면 손을 로테이션 시킨다고 얘기를 해요. 손을 로테이션 시켜야 된다. 자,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외국 투어에 나가면, 아, 제 친한, 어, 투어 프로가, 아, 유럽 투어표를 갔다 왔을 때 draw 선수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fade가 많고, 근데 우리나라는 무조건 fade가, 페어웨이가 좁죠. 근데 draw가 많다는 것은, 어, 거리 때문에 draw를 많이 치는데, 근데 draw를 컨트롤을 잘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draw를 치기 위해서 손을 돌린 적이 없는 거예요. 네, draw를 친다고 해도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살짝 닫힌 face에서 그대로 팔과 몸이 함께 arms and body together 하는 겁니다. Together. 그렇게 치면은 손장난이 아닌 그냥 궤도상에, 궤도상에 궤도 닫힌 face에서 맞기 때문에 그대로 보셨나요? Baby draw가 살짝 나죠. 그렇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바로 이 Arms and Body Together ABT 스윙의 위대한 점이에요. 완벽한, 아, 완벽하다고 하기보다는 완벽한 거예요. 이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물론 이렇게 쳐도 실수는 다 해요. 하지만 중요한 타이거우즈가 얘기한 팔이 클럽이 몸 밑에 이 좀 왔을 때 팔과 클럽이 함께 몸, 팔과 몸이 함께 돈다. Arms and body together. 이렇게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일관되게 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나마 가장 일관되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이건 거예요. 예. 다음에는 비거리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치면 비거리가 쉽게 생겨요. 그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비거리의 삼 대 요소. 정타, 아크, 스피드예요. 많은 사람들이 스피드가 먼저인지 알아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힌트를 드린다면 정타, 아크, 스피드인데 이 arms and body together를 하면 아크가 잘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예. 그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론 이것도 골프가, 예, 골프 자체가 어려우니까 실수도 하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 arms and body together를 할 때 어떠세요? 가장 일관되게, 그렇죠. 클럽 페이스의 열고 닫힘이 일관되게 생긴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실수래요. 저는 이제 실수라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어드레스를 섰는데, 네, 여러분. 자, 제가 이런 걸, 이런, 이런 실수를 많이 해요. 어드레스를 섰는데, 네, 내 클럽 페이스의 방향은 열두 시 가운데를 보고 있어요. 저 타겟을 보고 있어요. 이백, 타, 삼백 타겟을 보고 있는데 내 스탠스가 약간 닫혔어요. 필드에서. 예, 그럴 때는 내 스윙 궤도는 인아웃으로 나오는데 클럽 페이스는 삼백을 보고 있으니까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훅이 날 수도 있어요. 또 반대로, 어, 클럽 페이스는 삼백을 잘 보고 있는데, 어, 스탠스가 열렸어요. 그렇죠? 예, 필드에 가면 그게 어렵잖아요. 저희도 실수를 해요. 그러다 보면 약간, 어, fade성 볼로 깍 나온다 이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런 실수를 해도, 실수를 해도 arms and body together를 하면은 그런 볼들이 훅 슬라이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Draw fade로 바뀐다는 거예요. Draw fade로. 그렇죠? 예. 자, 삼백을 보고 섰는데 내 하체의 어, 스탠스는 삼백보다 좀 더 왼쪽을 보게 돼 있어요. 됐어요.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실수를 하면 네. 지금은 삼백 라인에서 조금 왼쪽으로 갔어요. 제 스탠스 라인대로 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약간 미스를 하더라도 이런 손 톨림, 릴리스 손 톨림 이런 게 없으니까 악성 슬라이스 훅 이런 걸 면한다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게 바로 바디턴, 몸통스윙, ABT, Arms and Body, 네, 투게더. 가장 명확한 스윙입니다. ABT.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네, 이 댓글이 보면 이런 댓글이 있어요. 네, 이렇게 좋은 영상이 조회수가 이거밖에 안 나와서 너무 즐겁다고, 너무 좋다고. 네, 여러분, 아, 본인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네, 저도 좀 먹고 살아야죠. 네, 죄송합니다. 농담입니다. 잘 먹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래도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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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